오.
아, 그래서 제가 선생님들을 너무 과소평가했네요. 죄송합니다. <laughs>
그럼요.
아, 제가 다 제가 저 같을 줄 알아가지고 아, 아침에 못 일어나실 줄 알았건데 아니었네요. 윤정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 윤정.
안녕하세요.
이제 이, 이렇게 하는 게 아주 익숙해졌죠? 잠깐 기도하고 저희 오늘 골방기도 우리 교사기도 시작하겠습니다. 사랑이 충만하신 하나님, 이 아침에 우리 선생님들 함께 기도회로 모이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비록 우리가 함께 모여 기도하지 못하지만 우리가 삶을 나누고 서로 기도할 때 주님께서 항상 함께하고 계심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이 시간에도 우리의 한 사람 한 사람 우리를 위로하여 주시고 기도하는 가운데 평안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음,
오늘 말씀 잠깐 보고 기도회 시작할 텐데, 오늘 골방 기도회 시작하면서 주신 말씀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의 말씀. 우리 청년분들 중에 혹시 골방기도 지금 참여하고 계신 분 있나요?
많아요?
네, 저요.
아, 오, 다 열심히 하고 계시는구나. <laughs> 이십일 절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나의 계명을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나의 계명을 지키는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아멘. 우리 어, 어려운 말씀은 아니죠. 근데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 그 성령님이 어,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뒤 오실 것이라고 말씀하신 뒤에만 하신 말씀이거든요. 성령님과 함께 할 때, 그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때 우리가 그 사랑을 하면서 사랑할 수 있다라고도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는 것은 우리가 사랑하는, 사랑하며 사는 것이라는 것을 다 알고 있는데, 한 주 동안에 혹시 사랑하기 어려운 순간이었거나 혹시 어, 내가 열심히 사랑하면서 살아왔다 이런 건 잠깐 조금씩만 나누고 우리 잠깐 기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뭐 요새 결혼 생활 중이라서 어, 사랑이라고 하면 거기밖에 없어요, 사실. <laughs> 근데 좀 처음이니까 맞추는 부분들이 많이 필요해서 때로는 어, 아, 이런 게 사랑이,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라는 걸 제가 요즘 좀 많이 고민하게 되는 것 같아요. 어, 서로가 이제 막 부딪히는 순간들이 있잖아요. 다른 부분들이 있을 때, 어, 그럴 때 어떻게 해야지 넘어갈 수 있냐라는 것을 조금 요새 배우는 과정 중에 있는데, 음, 네. 가끔 저희 아내도 저한테 화가 날 때가 있거든요. 근데 화가 날 때도 좀 잘 참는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laughs> 그래서 그런 부분을 통해서 좀 많이 배워가고 있습니다. 그 외에는 사실 저희 사무실에서는 딱히 그럴 일이 없는 거 아시잖아요. 다 너무 성품이 좋으셔서. <laughs> 제가 사실 작년까지는 학교 다니고 이래가지고 화를 못 참을 때가 굉장히 많았는데, 어, 요즘은 그럴 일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사실. 네. 그냥 좀 심신이 지친 것 뿐만 어, 밖에 없지. <laughs> 사랑하면서 어려운가? 어, 인간관계가 좀 많이 좁아졌기 때문에 요새는 그럴 일은 많이 없는 것 같습니다. 선생님들은 어떠신지 궁금하네요. 우리 형빈 선생님 어떠세요? 편의점 하면 그런 일 많지 않아요? 아, 저런 사람들 이러면서.
예, 오늘, 오늘도 있었죠. <laughs>
<laughs> 오늘의 사건 하나만 얘기해 주시죠.
오늘은 뭐 그냥 아저씨 한 분 오시더니 그냥 대뜸 계산 봉투 이러고 <laughs>
<laughs> 음.
그러고 테이블에서 먹으면 안 되잖아요, 보통.
네.
근데 거하게 드시고 그냥 그대로 놔두고 가시더라고요.
어, 엄청나시네. <laughs> 그럴 땐 상당히 좀 화가 많이 날 것 같은데.
네, 네, 화가 많이 나죠. 근데 참아야 되는데, 근데 모르겠어요. 아, 참긴 참죠. 뭐 어쩔 수 없으니까.
<laughs> 음. 우리 수현 선생님은요?
사랑하기 참 힘든 것 같네요.
회사 사람들이요?
주변 사람들 많이요.
아, 사랑하기가 좀 많이 힘든 것 같아요.
아유, 사람들이 참
<laughs>
음, 이하 생략하겠습니다.
아, 그렇죠. 직장 생활이 쉽지 않죠. 우리 문준 선생님도 <laughs> 직장 생활 중이신데 어떠세요?
아, 아, 이하 동문입니다.
<laughs> 답답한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그러면 진짜.
에,
아유, 우리 또 애들을 가르치시는 우리 이명태 선생님은 어떠신가요?
아까 잠깐 줌이 끊겨가지고 질문이 뭐였죠?
아, 사랑, 뭐, 이 한 주 동안 사, 사랑하면서 살아가셨는지, 아니면 사랑하면서 좀 사랑하기가 참 힘들다고 느낀 순간이 있었는지, 뭐 이런 것들.
어, 글쎄요, 뭐 저는 그냥 별로 없었던 것 같은데. 네네.
네. 그렇군요. 하영 선생님은 어떠세요?
저는 다운이가 집에 와 있어요.
네.
그림 그려달라고 해서 스트레스예요.
<laughs> 아주 귀엽네요. 아주 귀엽지만 스트레스일 수 있죠. 그런 것도. 윤정 선생님 어때요? 윤정 선생님은?
어, 저는 어, 요즘 좀 집에 늦게 들어오고 일 때문에 늦게 들어오고 일, 또 공부 때문에 좀 일찍 나가거든요, 항상.
네. 네. 네.
근데 그래서 부모님이 걱정하시는 게 느껴져서 사랑을 받은 기억은 있는 것 같은데 일주일 동안 제가 사랑을 한 기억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네. 네. 음. 혹시 뭐 알바하면서 뭐 쉽지 않았던 그런 순간은 없었어요?
어, 저 이제 저 많이 익숙해져서 그냥 다 그러려니 해요.
오. <laughs> 초월하셨구나, 다.
잘했구나.
어, 초월하신 상태가 되는 거구나. 알겠습니다. 저희 앞으로 토요일 날 이 시간에 하려고 했는데, 어, 이 시간에 하기가 조금 저희 아이들은 조금 부담스러울 것 같아서요. 오후 다섯 시에 제가 올려드리려고요. 다섯 시에. 괜찮으시겠죠? 오후 다섯 시에. 그래서 토요일 하루 중에 아무 때나 하시고 댓글로 기도했습니다라고 같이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골방기도 다 청년부도 참여하시니까 그거 하시는 겸해서 같이 댓글로 참여해 주시고 아이들도 같이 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원래는 이 시간에 제가 라이브로 킬라다가 그러면 아이들이 안 들어올 것 같아가지고 들어오기가 좀 힘들 것 같아서 저희 다섯 시, 다섯 시에 제가 녹화 영상으로 해서 올릴 테니까요. 작년처럼 아이들 잘 할 수 있도록 어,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어, 제가 요즘 심방하고 있거든요. 아이들 계속. 근데 좀 많은 것들로 좀 고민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여러 가지. 어, 뭐 학업 때문에도 그렇고 진로 때문에도 그렇고, 네. 여러 가지로 좀 고민을 가지고 있고 또 어, 교회 오고 싶은 오고 싶은데 오지 못하는 친구들도 있고 부모님들 때문에 못 못하는 친구들도 있고 그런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선생님들도 <laughs> 지금 얼굴 보니까 다 쾌활하신데 <laughs> <laughs> 네, 선생님들의 삶 가운데서도 항상 그 사랑이 있기를 바라면서 또 우리 선생님들도 삶의 문제들과 또 많은 고민들이 있으시잖아요. 그런, 그런 것들 위해서도 같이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지금부터 어, 한 십오 분 정도만 기도할 텐데 어, 제가 음악을 틀어드릴게요. 음악 들리시나요 혹시?
네.
잠시만요. 네, 우리 같이 이 시간에 잠깐 십오 분 정도만 같이 기도할 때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또 청년장교의 구원과 아이들을 위해서 선생님들이 더 잘 아실 텐데 그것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선생님들의 문제 가운데서 또 선생님들의 어, 삶 가운데서 기도 제목이 있다면 그것들 가지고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아버지, 주님 아버지 앞에 나아갑니다. 하나님, 오늘 이 시간에 기도할 때 주님 우리를 도와주시고 주님 가운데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너무나도 연약하기 때문에 오직 주님밖에 바라볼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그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주님만 붙들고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아이들 가운데 너무나도 많은 문제들이 있습니다. 너무나도 많은 고민들이 있습니다. 학업의 문제도 질병의 문제도 너무 많습니다. 주님, 붙들어 주시고 우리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 가운데 온전히 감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청소년들이 주님께서 보기에, 주님께서 보기에 정말 영광 돌릴 수 있도록 기쁨 돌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삶 가운데 너무나도 많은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들 가운데 주님 붙들어 주시고 주님 가운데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이들이 머리로 말한다고 하나님을 하나님을 한다고 이렇게 믿음으로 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진정으로 하나님 마음으로 내 하나님 주님을 사모하여
하나님, 우리 사랑하며 살기 원합니다. 사랑하며 살기 원하지만 그만큼 우리가 너무나도 어렵고 수많은 삶 가운데 많은 넘어짐을 경험합니다. 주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주님, 우리가 넘어지면 뭐 낙심하지만 그 가운데서 항상 주님이, 주님께서 붙들고 은혜를 사모하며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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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하시고 하나님 말씀
주님께서 끊임없이 우리를 사랑하고 있음을 우리가 기억하고 또 우리에게 손 내밀어 주시고 항상 기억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 붙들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가 너무나도 연약할 때 우리를 주님 아버지 앞에 사랑하며 살기 원합니다.
돌아갈 수 있도록
그 연약한 모습 그대로 주님 아버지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고 가까이 기도를 한다면 아멘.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해
우리 광명교회 위해 하나님 주시고 성령님이 우리 인생을 붙들어 주시고 그 삶 가운데 모든 문제 가운데 모든 고난 가운데 모든 염려들 가운데 주님 함께 하셔서 그 염려들 가운데 더 이상 낙심하지 않고 더 이상 넘어지지 않고 주님을 붙들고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주님 아버지 앞에 기도했습니다. 주님 아버지 앞에 모든 것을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를 바라봐 주시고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온전히 주님만 보고 나아가기 원합니다. 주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나기 원합니다.
온전히 주시옵소서.
주님을 주님을
주님, 인생 가운데 정말 안타까운 마음에서 주님께서 보시는 그 사랑을 붙잡고 주시옵소서. 내 삶 가운데 너무나도 많은 하나님 가정의 문제도 우리 개인적인 문제도 우리 감정의 문제도 가정 안에서 너무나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가정 안에서 우리 아이들 겪는 어려움 가운데 또 우리 선생님들의 어려움 가운데 함께 주시고 주님 붙들어 주시고 수많은 직장 생활을 하는 가운데 또 학교 생활을 하는 가운데 수많은 갈등과 수많은 선택들의 연속 가운데 고민하며 살아갑니다. 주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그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삶을 붙들어 주시고 회복하여 주시고 안에 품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날개치며 힘을 얻을 것이라고 하신 말씀 가운데 우리가 주님을 의지할 때 그 주님의 놀라운 힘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차갑거나 미지근한 신앙이 아닙니다. 주님 뜨거운 열정을 가지고 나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임하여 주시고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만 붙들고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붙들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인생 가운데 제자된 삶을 살기 원합니다. 살아가는 삶을 살기 원합니다. 오늘 말씀 붙잡고 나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계명인 서로 사랑하라는 그 계명을 붙들고 나아가는 우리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 오직 주님만 주님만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그 말씀 앞에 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 삶 가운데 네, 사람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사람을 의지할 때 얼마나 많은 어려움을, 사람을 의지할 때 우리가 얼마나 많은 실망을 하며 나아갑니까? 주님, 그 모든 것들 깨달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을 깨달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의 죄된 모습들을 마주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니라 하나님
주님, 우리가 너무나도 죄악을 행하는 수많은 죄악을 행하는 거짓된 종을 우리가 연약한 자임을 주님 아버지 앞에 고백하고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 가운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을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주님
겸손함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 죽임당하신 어린 양의 모습을 우리가
마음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세상을 살아가는 가운데 우리의 것을 포기하고 우리의 욕망들을 내려놓고 살아가는 것이 너무나 힘을 보게 수많은 가운데 나를 먼저 찾게 되고 우리의 자아가 먼저 고개를 드는 것을 보게 되고 우리의 욕망들이 수없이 많은 순간 우리의 마음속에서 꿈틀댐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온전한 사랑을 살아가는 하나님 주신 하나님 하시고
우리의 분노가 나타남을 보게 됩니다. 우리 입술을 지켜주시고 우리 입술에서 나가는 말이 분노가 아닌 수많은 악한 말들이 아닌 사랑의 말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너무나도 연약한 가운데 있습니다. 주님을 붙들고 살아갈 수 있도록 그 연약함 가운데서도 약함을 강함으로 바꾸시는 그 주님의 능력을 우리가 신뢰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 가운데 너무 많은 연약함을 마주하게 됩니다. 수많은 인간관계 가운데, 우리의 진로 가운데, 우리의 미래 가운데, 우리의 너무 수많은 불투명한 삶 가운데, 순간 가운데 주님 주저주저하고 주님을 외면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을 보게 됩니다. 그러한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앞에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 말씀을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끝날까지 우리 함께 하신다고 하시는 그 말씀을 기억하게 해주시고 온전히 나아가는 주님, 우리가 그 주님 아버지 앞에 살아가기 원합니다. 주님을 붙들고 나아가기 원합니다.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미래가 너무나도 불투명하고 우리의 미래 가운데 수많은 염려를 가지고 살아갑니다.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주님, 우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쓰러지지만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을 주시고 주님께서 내어주시는 그 손을 잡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 내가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신 주님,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는다고 말씀하신 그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가 그 주님의 놀라운 은혜를 붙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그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모든 것들을 버리시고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그 주님의 놀라운 우리가 경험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많은 순간 그 하나님의 사랑을 고백합니다. 오늘 이 순간에도 기도하고 있는 이 순간에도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마음 가운데, 우리의 머릿속에 수많은 염려들, 생각들로 가득 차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오직 주님께 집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 모든 순간순간 모든 순간이 주님께 영광 돌리는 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실 것이라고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주님, 우리가 주님 아버지 앞에 부르짖을 때 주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듣고 계심을 우리의 모든 순간순간 우리의 아픔을 함께 아파하고 계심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공감하시는 그 주님 아버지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가면을 쓰는 것이 아니라 주님, 우리 있는 모습 그대로 주님 아버지 앞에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의 연약한 모습 그대로 주님 아버지 앞에 고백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주시고 우리 함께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는 땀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셨는데 주님, 기도하는 것이 너무나도 어렵고 하루에 십 분을 기도하는 것도 하루에 삼십 분을 기도하는 것도 주님 너무나도 어려워하는 연약한 모습을 주님, 우리에게 힘을 주셔서 주님 아버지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또 제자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 우리의 삶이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하기엔 너무나도 부끄러운 순간들이 많습니다. 작은 것들에 화가 나고 작은 것들에 지고 작은 것들에 서운하고 사람에 의지하여 기도하고 그런 감정들을 느끼는 것이 보이는 주님, 사람을 의지하지 않도록 사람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수많은 순간 유혹들이 찾아오고 우리의 욕망들이 꿈틀거리고 그러한 것들이 귀 기울이는 것이 아닌 주님, 오직 주님의 말씀에 귀 기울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모든 지킴하는 주님, 우리의 마음을 지키라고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지키는 것이 너무나도 어려운 것임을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경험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수많은 순간 발길처럼 흔들리고 주님을 외면하고 우리 욕망들의 귀를 기울이고 우리의 마음이 다른 것을 원하고 주님 그 순간순간 주님을 의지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지킬 수 있도록 우리의 생각을 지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죄들은 우리의 마음속에서 우리 입 속에서 나오고 우리의 속에서 인간 속에서 나온다고 하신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게 됩니다. 주님 밖에 있는 죄 가운데 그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지키는 마음을 지키는 하나님의 성결한 백성으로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시옵소서. 주님. 사랑이 충만하신 하나님, 저희 광명교회 청소년부 선생님들과 함께 기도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골방기도를 함께 기도하며 나아갈 때, 또 우리 청소년부의 교사로서 또 청소년부의 일원으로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갈 때 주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기도들을 듣고 계시고 우리의 아픔들을 아시고 우리와 함께 아파하고 계시고 오늘도 우리를 안아주시며 내가 너를 사랑한다라고 말씀하시는 그 주님의 놀라운 사랑을 우리가 경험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기도해야 하는데도 기도하기가 너무 어려움을 보게 됩니다. 기도하는 자리까지 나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어려움을 보게 됩니다. 주님, 우리가 그 연약함 가운데 주님 아버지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 연약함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말씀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하루를 살아가는 가운데 또 한 주를 살아가는 가운데 우리의 마음을 지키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네, 감사합니다. 우리 한 십오 분 정도 기도했는데 어, 우리 이 영상 그대로 우리 유튜브에 올라갈 거거든요. 어, 우리 선생님들 아이들도 참여하고 같이 기도하고 십오 분 동안 기도하고 어, 댓글로 기도했습니다. 달 수 있도록 어, 광고해 주시고 우리 다음 주에는 제가 영상으로 따로 찍어서 올려드릴 텐데요. 어, 사 주 동안에 우리 저희는 청소년부 한 주에 한 번 우리 이렇게 십오 분 정도 기도할 텐데 우리 선생님들과 아이들 같이 열심히 기도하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오늘 하루도 잘 보내시고 내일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뵙겠습니다.